네, 힘내라 힘. 오늘 8월 25일이에요. 첫 콜 역시 능평리에서 핸들포유로 개포동 가는 콜인데요. 금액이 좋아서 잡았습니다. 서울 정말 가기 싫은데 56,000원짜리 콜입니다. 예, 그래서 요 콜 타고 일단은 개포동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 콜이에요. 예, 좀 이따가 개포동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. 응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 뭐 위치는 개포 2동 정도 될 거야 아마. 여기가 개포 2동 여긴데요. 여기 개포동 같은 경우도 콜 나올 땐 또 엄청 잘 나와요, 주말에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위치가 버스를 타고 이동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쪽 양재동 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일단 좋을 것 같은데, 뭐 일단 뭐 그 행동 수칙, 예. <laughs> 오자마자 이제 버스 먼저 눌러봐야 돼요. 근처에서 콜이 하나 올라왔어요. 요게 이제 그 창곡동인가요? 예, 위례 가는 콜인데 도곡동에서 올라온 콜이에요. 요거 뭐 앞에서 떴고 35,000원 정도면 가야죠. 예, 단가가 좋아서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, 잠시만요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위례로 모시면 되죠. 창곡동이요, 고객님.
네.
네, 여기 창곡동 도착을 했어요. 도착은 했는데 뭐야, 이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차가 좀 막혀가지고 예상 시간보다 한 10분 정도 늦었던 것 같아요. 네, 힘내라 힘. 안녕하세요, 뚜벅이옵니다. 오늘 뭐 첫 콜과 두 번째 콜 같은 경우는 뭐 짧으면서 가성비가 괜찮은 콜을 탔던 것 같아요. 그런 콜을 좀 많이 타줘야 되는데 그 며칠 새 처음부터 막 50분, 60분 운행하는 콜을 타다 보니까 상당히 힘에 겨웠어요. 좀 라이트하고 가벼운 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, 예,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저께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콜이 있어도 늦고 콜이 없어도 늦는다고. 콜이 있을 때는 탈만한 콜이 없어서, <laughs> 콜이 없을 때는 콜 나올 때까지도 대기하는 시간이 있어서, 어제 이제 그 망월동에서는 어떠한 위기감 때문에 제가 빨리 튀어나왔죠. 근데 이제 여기 오늘은 여기 오면 원래 문정동 빠져나갔었잖아요. 로지콜로 몇 개씩 들어오는데 여기 이제 위례, 남위례 남위례역이거든요. 여기 남위례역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위례광장하고 남위례 쪽, 요쪽이 이제 콜포인트죠. 오늘은 여기서 콜을 하나 잡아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왕이면 단가가 좀 괜찮은 걸로. 저번에 문정동 가보니까 콜 자체가 형편이 없어가지고 탈 수가 없었습니다. 예, 좀 이따가 차츰 또 대화 나누도록 해요. 또 한가할 때, 예, 빨리 콜을 또 잡아서 움직여야죠. 이 2시까지는 열심히 달려야 됩니다. 예, 숨 안 쉬고 달려야 돼요. 아, 숨 안 쉬면 죽는구나. 예, 좀 이따 봬요. 콜 하나 잡았습니다. 그래도 들어온 지 몇 분이야? 한 20여 분 좀 안 돼서 잡은 것 같아요. 콜 하나가 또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그거는 제가 취소를 눌렀어요. 예, 보정동에 가는 콜인데 착지도 별로지만 단가도 별로고, 그나마 여기 청계동 가는 거는 착지라도 괜찮잖아요. 금액적인 부분은 한 30여 분 똑같이 운행하는데 한 4분 정도 더 운행하거든요. 뭐 단가는 한 10,000원 정도 더 비싸서 요 콜로 택했습니다. 일단 여기, 예, 화성시 청계동으로 갑니다. 예, 오, 드디어 동탄을 갑니다. 예, 12시 이전에 도착해야지 동탄에서는 또 괜찮은 콜을 잡아가지고 나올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네. 네, 도착했고요. 여기 위치가 동탄역은 아니야. <laughs> 뭐 그런데 예, 요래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영천동하고 동탄역이 제일 가까워요. 제일 가까운 콜포인트로 뛰어가야죠. 수칙에 따라서 <laughs> 바로 킥보드를 타고 버스 기다리다 보면 시간 뭐 여기 116- 몇 번이 이제 다니긴 다니는데 답이 없어요. 그래서 빨리 움직이는 게 낫죠. 지금 이 시간은. 예, 아무래도 콜을 타야 될 시간이라서. 네, 여보세요. 예, 고객님 한 7, 8분 내로 가겠습니다. 7분에서 8분이요. 요 콜 한번 잡아봤어요. 예, 반송동 가는 콜인데, 어디야? 여기 영천동에서 올려가지고 반송동 가는 콜인데 뭐 3만원, 프리콜 나와가지고 요 콜 타고서 일단 반송동으로 가겠습니다. 예, 뭐 요거 저기 킥보드 타면 금방 가거든요. <laughs> 좀 이따가 반송동 가서 봬요. 아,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반송동. 예, 네. 네, 도착했고요. 금방 오니까 원래 반송동으로 올 생각은 없었는데 반송동으로 오는 프리콜이래 가지고 단가가 일단 좋아가지고 탔어요. 영천동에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콜을 좀 나가려고 했는데.
네, 너무 빠져나갈 콜이 없어가지고 이 콜 한번 잡아봤어요. 예, 킥보드 타고 가면 되기 때문에 요 콜 잡아봤습니다. 상가동 가는 콜이에요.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드려보고요. 콜이 없어서 여기서 걸렸어. <laughs> 어떡하겠어요. 많이 늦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공유킥 타고 오다가 길을 잊어버려가지고. <laughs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도착했습니다. 고객님 만나러 가는 시간이 더 걸렸어요. 오는 시간보다. 콜이 또 올라오기는 호매실. 호매실. 네, 호매실. 지금 시간에 빠져나가야 되는데. 동탄에서도 한 40분 정도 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처음에 들어갔을 때 콜이 한 2개 정도 괜찮았거든요. 가성비 콜, 영덕동으로 나가는 콜이랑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 시간 이후에 콜이 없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분위기 파악을 못한 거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결국은 40분 정도 죽고 요 콜을 봐서 바로 찍은 거예요. 찍어서 일단 제가 좋아하는 동네니까 행정복지센터에 있어요, 고객님. 역북동. 예, 바로 옆에예요. 별로 멀지 않습니다. 네네. 네네. 네. 갈까 말까 상당히 망설이다가 하월곡동이 지금 가면은 43분인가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차피 시간이 2시 22분이잖아요. 49,000원. 네. 또 뭐, 단가는 좀 빠지지만 어쩔 수 없죠. 예. 요콜 타고 일단 하월곡동으로 가겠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제가 생각했던 그런 월곡동이 아니더라고. <laughs> 정릉에 가까운 월곡동, 하월곡동. 여기 N버스 있을 거예요, 아마. N51번인가? 뭔가 있을 겁니다, 아마. N버스 타고 일단 나가면 되는데, 내 버스가 바로 오네요. 예. 빨리 가야지. N버스 되게 늦게 오잖아요.
네, 콜 타면서부터 저기 어디야, 동탄에서 한 40분 정도 죽은 거 이외에는 상당히 바쁘게 움직였는데, 오늘 사실은 좀 낮에 좀 잠을 설쳐가지고 헤비한 콜을 좀 안 타려고 했는데, 역북동에서 여기 온 게 정말 무거운 콜이었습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제 동대문 여기 흥인지문에 앉아 있는데, 여기서 N13번 타고 한남동에서 한번 오늘 복귀콜을 한번 노려볼까 합니다. 좀 이따 봬요. 멍한데? <laughs> 졸려. 네, 콜 하나 잡긴 잡았어요. 예, 강북에서 잡긴 잡았습니다. <laughs> 사실 이태원 쪽에 좀 가려고 했는데, 동백에 가는 콜, 5만원짜리. 예, 뭐 단가는 뭐 양호한 듯 해가지고요. 일단 강북에서 내려갈 때, 그 용인이라든지 이쪽 콜들이 이쪽 강북 쪽에서 조금 세요. 아무리 새벽이더라도. 그래서 용인 그 동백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동백에 지금 내려가면 딱 버스 타고 오리역 나와가지고 어제와 동일하게 집으로 가면 맞을 것 같아 가지고요. 일단 요걸 복귀콜로 잡았습니다. 좀 이따가 동백 가서 뵐게요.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. 요즘 이제 동대문도 금요일날 쉰대요. 예, 예전에 제가 시장에 있을 때는 금요일날이 제일 바쁜 그런 동대문이었어요. 참 이 세상이 많이 변한다고 하지만, 예전에 그 동대문에 향수가 있는데 <laughs> 야, 진짜 이렇게 변해요. 여기가 정말 동대문에서 막 그 옆에가 이제 동대문 센터 상가잖아요. 되게 번화하고 사람들 많고 그런 동네였는데 참 이렇게 변합니다. 참 씁쓸한 걸 많이 보고 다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과거의 어떤 추억이라든지 막 이런 것도 많이 보지만, 제가 막 살고 제가 일하던 일의 터전이라든지 이런 자체가 계속 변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, 정말 저 자신도 나이를 먹는구나, 그것도 알겠지만, 참, 뭔가 모르게 힘들어요. <laughs> 이게 실례나? 여기 그 소방서 바로 옆에 골목 있죠, 고객님. 네. 안녕하세요. 아이고. 네, 안녕하세요.
동백에 도착했습니다. 한 45분 정도? 네, 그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. 여기 동백 같은 경우는 첫 차가 5시 20분쯤에 나와요. 네. 그 390번 버스가 제일 먼저 나오는데 저쪽 분당 쪽으로 나가는 버스. 그 다음에 이제 마을 버스 810번이 있고요. 좌우지간 5시 20분부터 나오고 지금 이제 시간이 5시 6분이에요. 저 위에 이제 신중동 동백에 떨어져 가지고 여기까지 걸어 내려왔습니다. 킥보드 타고 왔죠. 네, <laughs> 킥보드 좋아하잖아. 아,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이 시간까지 상당히 뭐 바쁘게 움직이긴 했어요. 바쁘게 움직이긴 했고, 뭐 아까 이제 반송동에서 콜이 없었죠. 콜이 없는데 어찌됐든 간에 주위에 있는 콜, 꼭 하루 콜을 타면서 고비가 있어요. 한 고비가 있을 수도 있고 두 고비가 있을 수도 있고. 그러니까 한 고비를 넘기게 되면 어찌됐든 간에 연계 해가지고 또 끝날 때까지 이렇게 또 콜을 탈 수 있는 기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뭐 단가라든지 그 다음에 뭐 루틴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. 뭐 개인적으로 자기만의 방법대로 잘 타시면 되는 거죠. 그게 정답이지 뭐 별게 있습니까? 저는 그런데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우격다짐으로 해서 제 머릿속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언제나 타고 있어요. 예. 솔직히 이제 그 데이터라는 게 다른 거 필요 없고 경험인 것 같아요. 아무 이제 어디든 다 가봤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고요. 어디든 다 가봤기 때문에 뭐 어떤 시간이라든지 거기에 따라서 뭐 단가라든지 이런 부분, 뭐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어디에 도착하면 어디에 바로 가고 어떠한 행동 수칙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제 나름대로 매뉴얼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예, 어찌됐든 간에 뭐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참고하실 거 있으면 참고하시면 되고, 보기 싫으면 안 보시면 되는 거고, 그렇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여기까지만 하고요. 저는 버스 오면 버스 타고 잽싸게 집에 빨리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몸이 되게 되게 무겁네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어찌됐든 간에 동백까지 내려온 게 너무 감사하죠. 분당에 내려갔으면 더 좋았는데, 그쵸? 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힘내라 힘이었고요. 토요일은 주는 대로 이렇게 가되 좌우지간 9시부터 12시 사이 멘탈 죽지 마시고 끝까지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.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미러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.